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 세계 에너지 전환 흐름 속에서 대한민국이 에너지 저장 기술, 즉 ESS 분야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한국 기술이 글로벌 시장에서 특별한 신뢰를 얻고 있는지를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 세계는 태양광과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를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원들은 출력이 일정하지 않다는 치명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가 지면 태양광은 멈추고 바람이 약하면 풍력은 출력을 유지하지 못합니다. 이 간헐성을 해결하지 못하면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는 불가능하며 국가 전력망은 심각한 불안정을 겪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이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ESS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SK온을 중심으로 배터리 원천 기술 안전성 전력망 통합 기술에서 뚜렷한 우위를 확보했고, 국내 전력망 운영 경험까지 더해지면서 ESS 개발 운영 실증 수출 전 과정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국 ESS 기술이 주목받는 첫 번째 이유는 안전성입니다. 대규모 저장 장치는 열폭주와 화재 위험을 동반하기 때문에 안전성은 기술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셀 구조 안정화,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 AI 기반 진단 알고리즘 등 고급 기술을 수년간 축적하였으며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기준으로 실증해왔습니다. 특히 한국은 수백 건 이상의 ESS 운영 경험을 통해 다른 국가보다 빠르게 안정성 노하우를 확보한 나라로 평가받습니다. 두 번째는 고효율 고에너지 밀도 기술입니다. 같은 면적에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충전 방전 효율이 높을수록 운영 비용이 감소합니다. 한국 배터리 산업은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등 핵심 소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ESS 시스템 효율을 높이는 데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술력은 실제 글로벌 프로젝트에서 높은 신뢰를 얻게 만든 핵심 요소입니다. 세 번째는 전력망 통합 운영 기술입니다. ESS는 그저 배터리 박스가 아니라 국가 전력망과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출력 변동을 보정하고 주파수를 유지하며 피크 수요를 낮추는 정교한 계통 안정화 기술과 함께 작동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도시 전력망을 운영하면서 에너지 운영 알고리즘과 예측 모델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 경험은 ESS 운영 기술을 수출하는 데 있어 큰 경쟁력입니다.
최근 한국이 선도하는 기술은 전고체 기반 차세대 ESS입니다. 고체 전해질을 사용한 전고체 배터리는 화재 위험이 대폭 줄고 에너지 밀도가 크게 향상되기 때문에 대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의 미래 기술로 평가받습니다. 삼성 SDI와 LG에너지솔루션은 전고체 셀 개발을 적극적으로 진행 중이며 향후 국가 전력망, 산업단지, 데이터 센터 등 고신뢰 환경에서 우선 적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한국은 LFP 기반 ESS 전략에서도 강점을 확보했습니다. LFP는 안정성과 가격 경쟁력이 우수해 태양광 풍력 연계 ESS에서 선호되는 구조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고성능 NCM 기술과 가격 효율이 높은 LFP 기술을 모두 확보해 ESS 시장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기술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에너지 저장 기술이 중요한 이유는 국가 전력망의 안정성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재생에너지가 확대될수록 전력 품질은 쉽게 흔들리고 출력 불안정성은 소비자와 산업 모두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ESS는 이런 순간적인 변동을 잡아주고 잉여 전력을 저장했다가 필요한 시점에 방출함으로써 전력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핵심 장치입니다. 특히 반도체 공장, 데이터 센터, 정밀 제조업은 전력 품질 저하가 직접적인 생산 손실로 이어집니다. 한국 ESS는 고속 응답성 정밀 제어 고신뢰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이러한 산업 환경에서도 높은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 기술력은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 ESS를 선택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또한 한국의 전력망은 도시 밀집도와 소비 구조가 매우 복잡해 ESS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실증하는 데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제주 스마트 그리드 실증 사업, 포항 재생에너지 연계 프로젝트 등 대규모 실증 사례는 한국이 실제 도시에서 ESS와 전력망을 운영한 경험을 축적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최근 한국은 ESS를 넘어 전력망 전체를 디지털화하는 기술에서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전력 소비 패턴을 AI로 예측하고 재생에너지 출력 변동을 분석해 ESS 충방전 시점을 자동으로 최적화하는 시스템은 세계에서 필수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여러 도시와 산업단지에서 이 예측 기반 전력 운영 시스템을 실증해왔으며 국제 표준화 논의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ESS 수요는 세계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미국, 유럽, 중동 국가들은 전력망 문제와 재생에너지 확대 속도를 따라잡기 위해 대규모 ESS 투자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한국 기업들은 기술 경쟁력, 운영 경험, 안정성 면에서 가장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단순히 배터리를 생산하는 국가가 아니라 전기 생산 저장 송전 운영에 이르는 전력 시스템 전체를 기술로 설계하고 운영할 수 있는 국가입니다. 에너지 저장 기술은 한국의 미래 에너지 산업뿐 아니라 국가 경쟁력을 결정짓는 핵심 기술이며 한국은 이미 이 분야에서 세계적 선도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과 기술의 힘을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을 남겨주세요.